김혜수 섭외 자체만으로도 큰 화제가 됐던 tvN 어쩌다 사장2. 그를 섭외한 데는 후배인 조인성의 역할이 컸던 것으로 알려져 있다. 12일 tvN 어쩌다 사장2에서는 조인성의 후배 입장에서는 고마운 게 많다. 말씀드리는 것 자체가 실례는 아닐까 몇번을 고민했다고 김혜수 섭외 뒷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지금 전화해도 될까, 타이밍이 괜찮을까 수도 없이 고민했다라는 조인성. 그는 주변 사람들한테 전화해 김혜수의 컨디션을 물어봤으며, 특히 청룡영화제 기간에는 섭외 연락을 하지 않았다고 밝혀 배우들의 큰 공감을 샀다. 그 이유인즉슨 청룡영화제는 배우들의 다이어트 기간으로 예민할 수밖에 없는 시기이기 때문이다. 이를 들은 김혜수는 웃음을 참지 못했으며, 한효주 역시 그때 연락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다라며 공감을 표했다. 조인성은 누구나 제안을 했을 때는 거절당할 가능성이 더 크다. 혹시 선배님이 거절을 하시더라도 거절하시기 편하게끔 할 수 있을까? 고민했다고 고백했고, 김혜수는 정말로 그랬다. 제안은 이렇게 하는 거구나. 나도 배웠다라고 고개를 끄덕였다.